여러분, 올해도 사람 때문에 고생 많으셨죠? 연말이 되면 인간관계 정리 욕구가 폭발하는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오늘은 인간관계 정리 기준 세 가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혹시 주변에 이런 사람 있나요? 만나고 나면 이유 없이 기운이 빠지는 사람, 문제를 가져오고 해결은 당신에게 떠넘기고 끝에는 고마워 한마디 없는 사람. 심리학에서는 이런 유형을 이모셔널 뱀파이어, 감정 에너지를 소모시키는 사람이라고 부릅니다. 미국 심리학자 주디스 올로프 박사가 실제 임상 사례를 기반으로 정리했죠. 그들의 공통점은 간단합니다. 상대의 공감 능력을 자원처럼 소비한다. 영화 인사이드 아웃 기억하시죠? 조이와 슬픔이 계속 충돌하는데 결국 슬픔을 억지로 밀어내려고 할수록 더 큰 정서 붕괴가 일어납니다. 실제로 미국 사회심리학 연구에 따르면 감정노동은 우리의 정서적 에너지를 물리적 노동만큼 소모시킨다고 합니다. 즉, 당장 표정은 괜찮아 보이지만 마음은 마라톤을 뛰고 있는 셈이죠. 관계도 똑같아요. 계속 감정을 숨기고 맞춰줘야 하는 관계라면 그건 사실 관계가 아니라 업무에 가깝습니다. 그러면 어떤 사람을 정리해야 할까요? 딱 세 가지 기준만 기억하세요. 첫째, 본인은 도와주지 않으면서 당신에게 요구만 하는 사람. 둘째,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 감정 배출만 반복하는 사람. 셋째, 나의 문제를 상황보다 나의 탓으로만 돌리는 사람. 이 세 가지 중 하나라도 해당되면 그 관계는 유지가 아니라 정리가 답입니다. 올해 당신이 놓친 건 사람이 아니라 당신의 에너지일지도 모릅니다. 이천이십육 년엔 좋은 사람보다 더 중요한 편안한 사람을 곁에 두시길 바랍니다. 철학은취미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